2024년 12월 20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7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어떻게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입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한 주를 마무리 짓는 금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근심과 걱정 가운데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금요 심야 기도회도 있으니 꼭 기억하시고 함께 모여 이번 한 주의 마지막을 말씀과 찬송과 기도로 마무리 짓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당시에 사람들은 메시아가 오셨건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건만 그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들은 이렇게 귀한 기회를 놓쳤을까요? 그들은 높은 것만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높은 마음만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주님이 말구유와 같은 천한 곳에서 나실 것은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매일 성전에서 제사드리고 봉사하는 제사장도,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무리들도, 율법에 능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모두가 높은 것만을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주님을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우리가 예수님이 태어나시던 당시에 살고 있었다면 구유에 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목회자들, 성도들, 그리고 신학을 공부한 신학자들도 낮아지는 마음이 없이는 결코 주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잉태 사실을 천사로부터 들었을 때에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했던 마리아는 겸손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모실 수 있는 은총을 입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사람은 게으르거나 죄를 쫓아가거나 교만할 때 그의 인생은 멸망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게으른 것, 죄를 쫓아가는 것은 회개하고 돌이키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겸손의 모델이며 우리 역시 겸손해질 때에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고 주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오늘을 사는 우리가 겸손해짐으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멀어짐으로 말미암아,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찾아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